은혜의 강가로. 이 시간에는 순복음 충만교회를 담임하시고 두나미스 미니스트리를 이끄시는 유남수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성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2절의 말씀이에요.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출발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고 생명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하신 바로 그때 죄의 결과로 다가온 영의 죽음, 환경의 저주, 육신의 사망이라는 형벌이 사라지고 축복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로 제일 먼저 우리에게 다가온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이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짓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그 죄의 결과로 영이 죽고 환경이 저주를 받고 이제 육신의 질병과 사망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사랑의 관계가 깨어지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원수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그 어떤 종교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원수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사랑의 관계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요한 3서 2절의 말씀은 이제 이렇게 시작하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라는 말로 시작해요.
에베소 2장 1절에서 말씀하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와 같은 말씀처럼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나고 영혼이 잘되는 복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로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지옥을 향해 달려가던 우리가 완전히 방향을 바꿔서 저 천국을 향해 달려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우리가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신학적으로는 중생이라고 하죠. 또는 거듭났다고 합니다. 영어로 born again, 다시 태어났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그 순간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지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우리에게 영생이 부어지게 되고, 잠시 잠깐 이 땅에 살다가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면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에요. 죄의 노예가 되어서 절망 가운데 살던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제 존귀함을 받는 복된 자녀로 신분이 바뀐 것이에요. 영원히 잘 되는 은혜와 축복을 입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영혼이 잘 되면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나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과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영혼이 잘 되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축복이 범사가 잘 되는 형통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요한 3서 2절은 네가 범사에 잘 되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는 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성경 마태복음 6장 33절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음받았을 때 여러분, 그때 에덴 동산은 풍요로운 동산이었습니다. 손만 뻗으면 언제나 풍성한 과일이 있어서 그들이 과일을 취할 수가 있었고 정말 모든 것이 에덴 동산은 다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의 마음속에 악한 마귀의 유혹으로 죄가 들어와 이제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저주받은 환경에 그들이 살게 되지 않습니까? 네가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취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하나님의 벌도 받고요.
그들이 저주받은 환경에 살게 됨으로 말미암아 인류 역사 가운데 가난과 기근과 저주가 뒤덮이게 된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죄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실 때 모든 저주가 다 물러갔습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짊어지시고 가시와 엉겅퀴를 다 제버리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풍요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여 정직과 근면과 성실로 일할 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축복과 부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 3서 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되잖아요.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영혼이 복을 받고 범사가 잘 되는 복을 받은 다음에 이제 건강의 복이 주어지는데 왜 건강의 복을 부어주시겠습니까? 그것은 주님 일 열심히 하라고 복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나 욥처럼 뭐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병을 주시는 그런 경우를 이제 제외하고는 밤낮 병원에 가고 밤낮으로 약을 먹어야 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건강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건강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의 3분의 2가 다 병 고치는 사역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과 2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그랬어요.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 나온 자는 누구도 예외 없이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오기만 하면 영과 혼과 육이 치료함을 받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놀라운 치료의 사역은 이미 예수님 탄생하기 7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예언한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을 가져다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래서 그 믿음으로 바로 서기만 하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은혜와 축복으로 무장하셔서 승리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순복음 충만교회를 담임하시고 두나미스 미니스트리를 이끄시는 유남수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신앙 상담이나 기타 자세한 문의는 전화 224-522-9354 또는 847-635-9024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